네, 오늘은 도쿄 사 일차고요. 이제 저희는 아사쿠사 여기 도쿄를 떠나서 치바현으로 가보겠습니다.
너무 퉁퉁 부었다.
집에 가면 한 오 킬로그램 쪄 있겠는데. 어디로 가야 하나요? 한 번에 가는 걸로 타자. 요거, 요거 타면 안 돼?
한 번에 가는 거야?
아, 한 번에 가는 게 없네?
응. 두 번 갈아타야 돼. 어제 얘는 없었는데.
음, 그러면 이거, 이거 탈까?
어, 근데 여기는 중간에 안 걸어도 되나 보다. 얘는 오 분 걸어야 돼.
아, 그러면 안 걷는 걸로 타자. 날씨가 너무 좋은데 오늘.
맞아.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오십 분.
늦잠 잤다.
참 좋다.
어, 더 일찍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체크아웃 시간 맞춘 거지.
체크아웃이 열 시였지.
응.
맛있겠는데. 오, 연어도 있다. 참치, 아, 어지. 참치 마요네즈.
아, 맞네. 오빠는?
그러면 나는, 나도, 어,
같은 거? 이백육십.
이백육십 원이라고 하니까 너무 싸 보이잖아.
맞지?
튜나 마요네즈 투? 마지막.
헤헤.
그래서 먹, 먹고.
응. 맛있겠다. 먹어봐.
음, 따뜻해서 더 맛있다.
음, 진짜?
참치가 막 엄청 많이 들어있고 이런 건 아니야. 음, 가격이 천, 천삼백 원밖에 안 하네. 그래서 이거 먹어보고 간다. 맨날 지나가면서 봤는데.
맞아.
볼 빵빵한 올챙이. <laughs> 아사쿠사에서 히가시나 혼바시로 가서 후로초에서 다시 치바로.
지바로. 한 시간 걸리구만.
거의 한 시간 걸리네.
잘 수도 없고.
어중간해서 먹지.
응.
어, 제이오 소부선키, 어, 제이오 들어가면 되겠어. 제이오
진짜?
노룩패스. 제이알 소부라인. 안에 히터를 틀어놨나봐.
그러네. 왜 방금 뚝
아, 찍고 나가야 되는구나.
되겠지?
여기선 삼십육 분 걸려.
삼십육 분 타고 가야 돼?
아. 어, 어.
나 지금 땀으로 샤워 중이야. 그거 입은 것 같아. 땀복 입은 것 같아.
네, 그렇죠.
알겠지만 이 번. 여기, 여기 진짜 지하인가 봐. 어?
이거 안전바도 없잖아.
그러니까. 근데 시원해서 좋다.
어.
<laughs> 약간 그 동굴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 냄새가 동굴 냄새.
응. 드디어 치바 도착.
도착.
치바.
치바.
치바, 치바.
난 치바.
치바. 와, 뭔가 좀 화사한데 여기. 뭔가 분위기가 약간 휴양지 느낌이야.
살짝.
분위기가.
오, 한국어 좀 적혀 있는데?
여기도 한국 사람들 많이 오나 봐, 맞지?
응. 어, 다 아니네?
아, 이게 맞는 것 같아. 이쪽 방향 맞는 것 같아. 내가 아까 지도로 봤어.
여기
아. 아, 날씨가 너무 좋은데? 다이소 있다.
응? 아니 근데 일본에 있어? 다이소가 왜 있지?
있지? 일본에서 넘어온 거잖아. 아니야?
난 몰랐어. 너무 온지.
아, 바로 도착을 해버렸네. 호텔 라이브 맥스.
아,
Yes. 저희가 이제 치바현의 치바시 맞지?
응.
그래서 저희가 여기 왜 왔냐면 모노레일을 타러 왔어요.
모노레일이 그 위에 매달려서 가는 거지.
맞아. 음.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 분인데 일단 뭘부터 할지 일단은 세븐일레븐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세븐일레븐 가서 이거 사왔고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그 아까 무슨 역이었지?
겐초마예요.
그 모노레일이 일 호선이 있고 이 호선이 있는데 이 호선은 너무 길어서 이걸 굳이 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 호선에 이제 도심 제일 안쪽인 겐초마에 역으로 이제 걸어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거기 가서 타서 그 다음 끝인 치바 미나토 역으로 가서 이제 모노레일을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그 모노레일이 이제 위에 달려 있으니까 지진 날 때도 좀 안전하다.
안전한? 어, 아, 바닥에 대해서 가는 게 아니라서.
응.
그럼 일단 겐초마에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그 가고 있는 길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다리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이제 모노레일이 여기에 매달려서 가는 건가 봐요.
음.
근데 지금 한 번도 못 봤다.
응.
그 지나가는 걸 맞지?
맞다.
기다렸다가 그거 한번 찍고 갈까?
그렇죠.
맞지? 운행 안 하나 찾아볼라 했는데 갑자기 지나가네.
응.
맞지? 다행이다. 보긴 봤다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구만.
그게 빠르다 맞지?
응.
물 색깔이 신기해.
이거 다슬기 국 색깔 아니야?
매생 있고.
아, 그래. 오.
오, 종점이라서 뒤에 없다 이제.
아,
여긴 약간 건물 색깔이 멋있네.
진짜 잔잔하다.
음, 분위기 왜 이렇게 멋있노?
그래.
그럼 이제 모노레일 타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표를 따로 끊어야 되나? 이거는?
응.
아, 파스모 된다.
보부상이었어. 몰랐.
알고 보니 보부상인 체리.
아니, 이게 그렇네.
그치만 실, 실질적으로 지금 필요한 건 없다.
립밤이 없다. 어떡해.
이제 모노레일 타러 가보자. 서울 치바, 치바 미나토. 밖에 공원이 왜 이렇게 예쁘게 돼 있냐?
맞지? 우리 저기서 오늘 도시락 먹을까?
아니, 우리 바닷가 가잖아.
응.
거기에도 공원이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그죠. 어!
어?
찾았다.
참나.
사람들 눈이 안 보여서 내 눈이 이상한 줄 알았다니까?
그니까. 모형을 왜 갖다 놨지?
난 놀랬어.
아, 다리야.
아.
좀 짧구나.
千葉モノレールをご利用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もなく千葉みなと行き発車いたします。
신기하다, 맞지?
응.
그러니까 장난감 타는 기분이야.
응.
この先、電車が揺れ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오.
次は吉川公園、吉川公園です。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The next station is Yoshikawa seventeen.
놀이?
원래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그치.
신기하네.
잡아라. <laughs> 나는 안 움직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공중에 떠서 가는 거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쓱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엄청 흔들리네.
응. 지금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진짜 케이블카 타는 것 같더라고.
C F sixteen. The next station is Chiba Minato.
네, 저희는 이제 모노레일 다 타고 치바 미나토역에서 내렸고요. 여기가 이제 일 호선 종점이고, 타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롯데월드 가보시면 뺑 도는 그런 게 있는데 뭔가 약간 그런 거 타고 도시 구경하는 느낌?
풍선 열기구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어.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긴 들고, 그리고 많이 생각보다 출렁거려서 저는 약간 이게 뭐랄까 약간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쎄 약간 진짜 미래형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게 보니까 생각보다 만든 지가 오래됐더라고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가지고 이제 계속 보수를 해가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요런 이제 형태의 이제 대중교통이 잘 없다 보니까 이제 일 호선은 좀 짧은데 이 호선은 십오 킬로미터인가 그렇대요. 그래서 이게 기네스북에도 올라있는 세계 최장거리 모노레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걸어서 한 십오 분만 가면 치바 포트타워?
포토타.
어, 포트타워라는 게 있대요. 거기가 약간 여기서 유명한 관광지인 것 같던데 일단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뒤에 보면 지금 바다가 있거든요. 여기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다 돼가서 이제 여기서 세븐일레븐에서 저희 먹을 것 좀 사서 여기 바다 공원 같아서 여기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물 하나 하고
이거 엄마 사봐.
안 마사 먹자. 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 맛있어 보인다.
음, 이거?
응. 나 이거 먹어.
이런 거 먹어볼까?
음, 돈까스인가 보다.
도시락 사서 나왔고요. 여기 보면 완전 무슨 휴양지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야자수도 있고. 여기 오키나와 아이가?
오키나와 가봤나?
안 가봤다.
나도 안 가봤다.
어, 여기서 먹자, 여기서.
근데 벌이 있어. 여기 근데 벌이 엄청 많다?
어디?
저기 아까 여기서부터 몇 마리 있었거든.
절로 갈까? 어쩔 수 없이 햇빛에서 먹어야겠네. 약간 공장 view긴 한데 여기서 먹을까?
여기서 나는 괜찮은데 오빠가 더울 것 같은데.
그냥 안 더워? 넌 괜찮아. 오,
오,
이거는 어제가 야끼소바.
응, 야끼소 맞나?
어, 요거는 돈가스 덮밥. 또 언제 일본의 이런 공원에서 먹어보겠어.
맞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와. 아,
음,
맛있어?
음, 식당 갈 필요가 없네.
맞지? 음.
이걸 뭐라 하더라? 덮밥이 아니라 참
우동? 아, 응.
맛있긴 맛있다, 맞지?
맛있다. 오빠, 햇빛 막아주는 중. 근데 여기 벌이 엄청 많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응!
무슨 냄새나?
바나나 빵 그런 느낌?
음, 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갔어?
오빠 쪽엔 없는데 나한테는?
없어, 없어. 내 쪽에도 갔어?
응.
오케이, 오케이. 개 무섭네.
아, 나 등에 땀나. 그렇게. 안.
약간 카스타드 맛.
음, 다 성공했다.
저희 이제 밥 먹고 치바 포트타워에 <laughs> 가시 가고 있어요. 저기 지금 보이거든요. 저기에도 무슨 전망대가 있다는데 사실 뭐 전망대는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유명하다고 하니 가보겠습니다.
<laughs> 잠바 셔틀이야.
좀 들어라.
아, 오, 어, 뭐야 저거?
쫙 뻗었네.
삼각형이야? 모양이? 어떻게 돼 있어? 오, 우와, 신기하다.
삼각형인가? 지금 약간 평면으로 서 있는 것 같지 않아?
어, 좀, 저 미래의 도시 같다, 저거는.
어.
그 어디로든 문 그런 느낌?
와우.
눈부셔.
생각보다 뭐 없네.
그렇네. 진짜 높게 지어놨다.
이 구름이 비친 거 봐.
오, <laughs> 어? 저기 사람들 막 쉬고 있다.
맞네. 완전 공원이네. 내가 찾아보니까 여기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어가면 아예 진짜 해변 공원이 있더라고.
응. 응.
글로 한번 걸어가 보면 어떨까?
음, 나랑 상의 안 된 거네.
어, 뭐 당연히 오케이 할 거라고 생각했어.
하이.
아니, 뭔가 딱 대형마트 같이 생겼다 이거?
응.
근데 구글맵에 찾아보니까 무슨 빠찡코 같은 거였어요. 도박장. 어, 뭐, 뭐 드라마틱 리조트라고 돼 있잖아. 신기하네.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화물차도 많이 다니고.
맞아.
공단인가 봐, 공단 맞지?
근데 걷기 좋게 돼 있네.
그래, 그래. 사람 걷기는 좋게 해놨다.
블루베리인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어, 그래, 이것도. 오.
무슨 공단 한복판에 이런 <laughs> 그 블루베리가 있냐?
그,
아닐 수도 있지만 신기하긴 하네.
블루베리 같네. 응.
응.
여기 다 공단 라인인가 봐.
내가 방금 지도를 봤거든.
응.
그냥 가는 길이 계속 공단, 공장밖에 없어.
그래?
어.
근데 아까 보니까 이제 빵 냄새도 나고.
맞아.
도토리.
도토리 맞네.
어. 귀여워요.
도토리 나무가 이렇게 작나?
그 원래 크지 않아? 그때 막 위에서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엄청 큰 나무에서 떨어졌잖아. 조그만 짠짠한 거 엄청 많이 떨어져 있네.
그럼 여기 다람쥐 있는 거야?
이런 거 쪼 먹는 애들이 있을 텐데 맞지?
맞지. 진짜 많이 떨어져.
이렇게 이 많은 먹이들을 놔두고 다 어디 갔노?
어, 아니지.
방진복 많이 입고 있네.
응. 여기도 음식 그, 어, 그런가 봐.
빵 공장 아니야? <laughs> 이제 공단을 좀 벗어나는 것 같은데.
응. 가자. 진호빨이 좋네. 쉬지 못하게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걸어서 좋다고.
좋나요?
네. 일본 차도 귀엽잖아.
맞아.
나는 각진 게 딱 좋은 것 같아.
각진각.
나는 둥근 것보다 각지고 멋있는 차. 여기를 설명하자면요. <laughs>
여긴 어디죠?
어, 여기 트럭 수리점이고요. 여기 다 공원인데? 이 옆에?
아, 진짜?
우리가 안 보이는 공원이 있어. 아쿠아링크 치바.
아, 맞아. 아쿠아 머시기가 있어. 아, 아이스링크네.
이렇게 어, 아이스링크장.
일본 주유소. 화장실이 저 잘 돼 있네.
어,
여기서 건너서 여기 육교로 해가지고 안쪽 길로 가보자.
저쪽으로 걸으면 좀 조용하지 않을까?
응.
아까 봤던 그 초록색 매생이국이다.
알고 보면 다 연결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한 이십 분 남았어. 희망적이지?
응.
<laughs>
삼십 분 아니라서 다행.
일본도 이런 대단지 아파트가 있나봐.
응. 어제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제 돈키호테에서 그렇게 고통받았는데
근데 지금도 고통이 조금 다리.
눈은 즐겁잖아.
맞아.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이제 좀 있으면 바다가 나옵니다. <gasps> 여기 일본 맞나? 하늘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음, 엄청 크네. 저기 트럭 같은 거 있다.
푸드트럭도 있네. 와, 좋다. 아, 완전 그거네. 모래가 있네.
와, 이거, 이거 진짜 미쳤다.
와, 뭐야 이게? 너무 멋있다.
응.
<gasps> 갑자기 휴양지가 됐어.
우리 저기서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저 정도쯤에선 왔지 않을까?
너무 이쁘다.
맞지?
응.
신발에 모래 잘 들어올걸.
자, 몰래 간대.
조심해.
몰래 한번 만져. 우와, 이똥 아니? <laughs> 오, 작은 돌들이 있어, 여기는.
그 모래랑 섞여있네.
응, 이렇게 사이사이. 오, 근데 모래가 굵다, 봐봐. 어, 보여?
어, 좀 맞네.
후추, 후추.
음, 진짜 소금 후추 섞어 놓은 것 같아.
오, 신기하죠, 여러분? 모래가 엄청 굵어요, 소금처럼. 황금 시간.
맞아. 웨딩 촬영 많이 하네.
맞네. 저기 끝에도.
맞네. 이거 한번 앞에 가볼까?
응. 오. 뭐야, 신기한 게 너무 많다.
<laughs> 이제 좀 쉬고 싶은데, 맞지?
응.
園内にはバーベキューコーナーがあります。
음. 입구 앞이네.
아,
皆様にご利 用していただくために、ゴミの持ち帰りにご協力ください。
지금 안 한다. 맞지?
바닷물이라도 마실래? 컵 있는데. 짭조름한.
맞다. 간이, 간도 돼 있고, 맞지? 여기 앉을까? 다리가 너무 아팠어.
저기 글램핑 하는 곳도 있나 봐.
어.
이제 다시 치바역 쪽으로 가봅시다.
갈 길 멀다.
버스 타고 가서 다시 전철을 타야 되더라.
응. 응. 기마쇼.
어, 온다 온다. 일단 어쨌든 이나게 거기 내려야 되니까. 웃기네.
응. 다들 우리보다 빨리 내려야 될 텐데.
우리가 늦게 내리나?
모르겠어. 아니, 그래야 어떻게 내리는지 보고.
아, 여긴 어딘가?
나 애들이 어.
어, 제이알 타는, 어, 어, 잠깐만.
이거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제이비를 찾아야 돼.
제이비 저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제이비.
제이비.
제이비 이 번 플랫폼.
아무도 안 눌러서 우리가 이제 눌렀는데 다 내리는 거였어.
그러니까. 기억나지?
응.
아, 아까 그렇게 하는데 맑았는데.
어두워졌어.
그래도 그렇게 하는데 맑아서 오늘 노을 그렇게 예쁜 것도 보고 맞지?
응.
점심도 뜨겁게 먹고.
아, 그래. 그래, 나는 괜찮았다. 근데 오빠 막아줬잖아.
괜찮았어? 어, 나도 괜찮았어.
이제 점점 뜨거워지더라, 뒤통수가.
아, 등이. 아.
어, 어제보단 넓다.
오. 아니, 차라리 그래, 이 침대 하나 있는 게 훨씬 넓다.
응.
과연 view는? View 없고요. <laughs> 화장실은?
아, 똑같다.
어, 어제랑 똑같네.
응. 어, 저 샴푸 린스 저도 똑같은데.
맞네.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응.
하, 그러면
어디 갈지 알아보고.
어, 좀 쉬었다가 지금 다섯 시 이십육 분이니까 좀 쉬고 어디 갈지 알아보고 다시 나가보자. 이제 저희는 저녁 먹으러 나왔고요. 아, 이제 저녁 되니까 좀 쌀쌀하네요. 바로 목도리도 했고 지금이 여섯 시 삼십오 분이라서 딱 저녁 먹기 좋은 시간이네요. 여기 숙소 근처에 라멘집이 딱 또 맛있어 보이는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키마쇼.
아, 이렇구나. 완전 얼음. 이게 약간 요 미역이 들어가네. 이래서 북해도식인가 봐. 신기하다. 처음 먹어본 맛.
음,
음, 꼬들꼬들.
음,
첫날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다.
음, 음.
이게 훨씬 내 스타일이야. 음. 고치소 사마데스다.
사마데시다. 너무 잘 먹었다.
사마데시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
북해도 스타일.
음.
내 스타일.
면이 꼬불꼬불한데 이제 짬뽕 같은, 한국의 짬뽕 같은 맛이고, 내 거 매콤한 거는 좀 감자탕 베이스 느낌이었어.
어, 면은 짬뽕면.
국물이.
음, 그러니까. 아니, 나도, 나는 처음 먹을 때 몰랐는데, 너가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딱 먹었는데, 감자탕 국물인 거야.
응. 응.
근데 이게 약간 안에 보니까 국물에 고기가 많이 이렇게 떠다니더라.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응.
배부르다, 맞지?
야,
짠.
짠. 근데 재밌긴 해. 이렇게 사람들 걷는 거 보면. 근데 내가 원하는 푸딩이
아, 스트롱 제로 이건가?
맞지?
아, 이거 맞나 보다. 이거 한번 먹어보자. 무슨 맛인데?
건강한 맛. 화장실 가기 위해서.
녹즙 맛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제일 칼로리 작은 걸 샀어. 신기하더라. 키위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근데 화장실 딱 가기 좋은 맛 아니야?
그럴 것 같아.
응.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씻고 잘 준비 다 했고요. 간단하게 가라아게, 간단하게 롤케이크 먹고 자겠습니다. 일본에서 핫하다는 스트롱 제로.
냄새.
와, 세다.
레모네이드 알. 아,
냄새는 레몬인데 오, 세다.
응. 이건 치킨 전날 먹고 그 다음날 먹는.
음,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이게 카스테라처럼 쑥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뭔가 밀도가 알차.
음.
내일은 저희가 또 다른 곳으로 떠날 거기 때문에 또 일찍 자보겠습니다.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